안녕하세요. 저는 한양대학교 영상디자인과에 합격한 조혜원입니다. 전부터 영상 디자인에 관심이 있었고 수도권 대학에 진학하고 싶었는데 그 과정에서 성적과 과가 적합한 한양대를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입시를 준비하면서 그림이 작고 힘이 없다는 피드백을 자주 받아서 고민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여러 그림을 찾아보며 연구하고 또 많이 그려보았습니다. 평가를 들을 때면 선생님께서 집어주신 부족했던 점을 필기하고 다음 그림에서 놓치지 않으려 노력하니 해결되었습니다. 무엇보다도 그림이 답답하게 보이지 않도록 배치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시간이 정해져 있어서 망설이지 않고 차분히 그려나가는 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담임 선생님께서 수업 시간에 항상 기본기를 놓치지 말라고 말씀하셔서 기본에 충실했고 그 뒤에 주제부의 연출에 신경 쓰면서 색을 예쁘게 칠하려 한 것이 합격의 요인이 된 것 같습니다. 주변 분들이 응원을 많이 해주신 덕에 노력한 결과가 좋아서 기쁩니다. 입시를 준비하는 분들도 열심히 하면 언젠가 좋은 결과가 나올 것이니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혜수쌤, 모르는 것이 많아서 선생님께 질문을 많이 했었는데 항상 친절히 설명해 주시고 응원도 많이 해주셔서 감사했습니다.